그때 고려대가 나를 불렀다. 대가 나를 대가 나를 대가 나를 불렀다. It's r a i n i n to a paper cup They slither while they pass They slip away across the universe Korea University 당황스럽습니다만 연세대에 진학해야 할것 같습니다 저, 설마요 전 고대 갈 건데요 선생님 이성적으로는 연세대밖에갈 수가 없죠. 설마요 선생님. 최악의 경우, 어쩌면 혹시나 그러기도 했지만 그렇지만 설마요 받아들일 수가 받아들일 수가 저 벌써 삼수 삼수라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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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연세대를 간대요. 우리가 말려봤지만 소용 없어요. 아이고 서연아, 네가 고려대를 가려고 어떻게 공부를 했는데? 아이고 서연. 나도 가기 싫어. 연대 정말 싫다고. 정말 싫어 하지마. 그러니까 한다고, 한다고, 사수 한다고... 먹이 부족 등으로 독수리들이 순환을 겪고 있습니다. 도성진 기자입니다. 독수리들의 이기주의는 신촌에서 유명합니다. 덫집페이가 잘못되게라도 하면 서로 물어뜯으며 치열한 싸움이 벌어집니다. 우리도 선배들한테 얻어먹어보길 했어야 후배들한테 다시 사주지. 우리는 칼같이 덧치페이를 한다고. 연대의 전통 덧치페이 얼마나 좋아. 반면 고려대학교는 선후배 사이가 돈독하기로 유명합니다. 새 학기마다 선배들이 후배들을 위해 점심, 저녁은 물론 후식까지 챙겨준다고 합니다. 배고픔을 이기지 못한 아기 독수리들은 재수학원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I need to find someone who can translate into seven different languages. Well I can do that. <laughs> yeah, I did a teflon, in my gap year. This is Helen Marsh, who'll be our interpreter today. Helen. <laughs> <laughs> LIC 연세대학으로 재수부터 N수까지. 단수 파트너 LIC 연세대학. opinion the state has failed to establish a compelling basis for its motion and I will grant bail in the amount Your of... Honor, I would caution you not to do that. Has he given it, Mr. Rice? Do you have anything to say? No, I don't think I will excuse you. You see, this is what I'm talking about. You are about to let me go. Are you kidding me? This is why we're here in the first place. You think I don't remember who you are, lady? I would tread carefully, Mr. Sheldon. Well, how carefully should I tread? Because apparently I just killed two people. And you were about to let me walk right out that door. How misguided are you? I feed you a couple of bullshit legal precedents, and there you go, you jump on it like a bitch and eat. <laughs> Folks, you all hang out you. in the same. Mr. Sheldon, little club. You and will Enfant be able to do Madmen and murderers back on the street? You're too busy treating the law like it's a One fucking more time. assembly line. One more you have any idea what justice you is? You are now. Whatever, in whatever happened contempt to right and of wrong? This right. This whatever happened the right right to right and room. wrong? Whatever happened to the people? Bail denied. Whatever you happened to justice? Bail denied. And I bet you take it up the fucking ass, bitch. Bail I see you later, Nick. 고려대학교가 아니라는 건 지하철역이 두 개나 있는 대학교가 아니라는 것 8시 50분에 역에 도착해도 9시 수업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물론 입학식 교통 혼잡을 피해 지하철을 이용해도 문제없다는 것 결국 고려대학교가 아니라는 건 이런 고려대학교가 아니라는 것 고려대학교가 아니라는 건 고려대에 응원을 할수 없다는 것 힘있는 소리와 함께하는 응원 동작에서 고려대학교 학생이라면 모두가 하나되어 응원하며 하나의 울림을 느낄 수 없다는 것. 대학 최고의 응원 문화를 느낄 수 없다는 것. 결국 고려대학교가 아니라는 건 이런 고려대학교가 아니라는 것. every word each lie was more absurd kept me so insecure but now that Like 와! 와, 막 고대 빵집 억수로 그거졌네. 야, 상구야. 내 n 시 준비 억수로 어려워서. 그이 연대 갈란다. 죽남아 포기하지 마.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 연대는 집안 망신의 1등 공신이다. <laughs> 와! 갔다 <그냥 당장한다>. 다 <laughs> 일단 앉체. 야 여기 크고 좋네 상국님 뭐 먹을끼고? 내 오늘 연세우유 먹을끼인데 야! 이거 황마 궁디 를쥐잡이가 오대박 먹을때 연세우유 먹으면 안돼 같이 먹으면 복붕 설사 상국이 정남이 정말 오래 기다려 야 경원아, 니는 우리 셋 중에 최고로 고대생 같대. 당연하지. 난 사실 완벽한 고대생처럼 보이기 위해서 미국에 놀러 가서도 백악관 한복판에 독수리 동상이 보이면 독수리 동상을 들고 집까지 뛰어가곤 그랬어. 그래서 강제 출국 당하는 지경에 이르렀기에 이제는 완벽한 고대 사람이라고 하지 아니하는 것을 믿어 의심치하지 않고 아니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지. 장난 아니네 진짜네. 야대구 고대빵 어디서 파는지 아니? 야 그거 하지 마라 그줄 알고 내 연대에서 빵 가지고 온거있대 요걸로 맛있게 먹으면 된다 아이고 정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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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 연대빵을 들고 오면 어떡하노 경환아 이거 한번 봐라 안 아, 골란다 이거 한번 봐라 안 아, 골란다 고대빵을 들고 와야지 똑같네 완전 다르거든. 정남아, 연대빵이랑 고대빵은 반으로 나눌 때 소리부터가 달라. 봐봐, 고대빵. 민족 파게트. <laughs> 한국 최고 브랜드 느낌이 나잖아. 어때? 자, 한 봐봐. 자, 정남이 네 갖고 온 연대빵 봐봐. 이 봐봐. 이, 이 봐봐 자세, 한제 자세 봐봐. 이봐봐, 이봐봐, 이봐봐. 와, 맞았노? 연대가 신촌역에 있을 줄 알았다가 뒤통수를 빵 맞았네. 세터별별 랭킹. 세터에서 난감한 행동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5위입니다. 바로 개인 행동. 다 같이 집중해서 무언가 보는 자리인데 저두 명은 어딜 가는 거죠? 세터에서의 첫인상, 대학 생활에 쭉 영향을 줄수 있으니 우리 모두 센스 있는 행동을 해요. 다음 4위는 세토와 패션쇼장을 혼동한 행동입니다 2박 3일 세토가는데 무슨 짐이 저렇게나 많을까요? 물론 모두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 알지요 하지만 서로 더 친해지고 편하게 활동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편안한 모습이 좋겠죠? 3위는 술 마시고 밖에 나가는 행동 모두 즐겁게 술을 마시는 술자리 한 학생이 술을 마시다 갑자기 나가는데요 비틀비틀 비틀 문도 못 열고 어두운 밤에 밖에 나갔다 잠들면 큰일 나요. 우리 모두 안전을 위해 조심하고 서로 챙겨줍시다. 네, 다음. 말없이 웃기만 하는 행동이 2위에 뽑혔는데요. 아무리 낯설고 어색하다지만 친해지기 위해 모인 자리잖아요? 이러다간 곁에 아무도 남지 않게 될 거예요. 그러니 우리 모두 적극적으로 이야기해봐요. 대망의 1위는! 네! 신입생들의 고민거리 술강요가 뽑혔습니다 저렇게나 큰 잔에 술을 가득 따라주고도 다 마시게 합니다 세터는 모두 친해지기 위해 온 것이지 억지로 술 마시러 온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모두 술은 강요하지 않고 마실 수 있는 만큼만 마시도록 해요 즐거운 세터 되세요 <목소리> A song to sing And then a kiss But more than this I wish you love And in July A lemonade To pull you in Some leafy clay I wish you health more than well. I wish you love My breaking